홈개막전 두 번째 경기 어, 아이스벅스 상대로 멋진 골을 넣으면서 이번 시즌 어, 개인 첫 득점 추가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일단 제가 골 넣은 것보다 이번에 홈 이 연전을 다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거기에 보탬이 됐다는 게 더 기쁩니다.
네, 저도 그 골을 넣는 짜릿한 순간 잊을 수가 없는데요. 어, 이주형 선수 아시아리그 아시아리그 이 년 차인데 어, 파이팅 넘치는 플레이가 매력으로 알고 있는데 올 시즌 개인적인 목표가 또 있을까요?
어, 그 파워풀한 제 장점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거는 너무 당연한 것 같고요. 이제 더 디테일한 부분 더 신경 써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이주형 선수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장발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가끔 이렇게 자르고 싶다는 충동은 없으신지, 어, 더 기른다면 해보고 싶은 스타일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거의 하루마다 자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 언제 자르고 나타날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냥 충동이 오면 한번 자르지 않을까. 그리고 자르기 전에는 콘, cornrow 머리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홈 개막전 찾은 팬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어, 항상 이렇게 너무 열띤 응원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시작은 조금 힘들었지만 이제 계속 연승 이어나갈 테니까 항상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경기 또한 승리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이주형 선수 만나봤습니다.